지난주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만나셨는가 요한복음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무덤가에서 울고 있는 사람들, 또 두려워서 떨고 있는 사람들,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였습니다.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부활하신 후에 주님께서 여러 말씀을 하셨지만 그 중에서도 용서와 관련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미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부활하신 후에 적의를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라든지 또는 그를 해친 많은 사람들을 만나실 수 있었겠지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토록 그를 괴롭혔던, 예수님을 괴롭혔던 그런 사람들을 찾아 만나시고 그들을 징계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손에 못을 박은 그런 군인들도 찾아가서 또한 책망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에 달리실 그때에 이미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시는 말씀을 하셨고, 부활하셨을 때는 어떤 적이나 어떠한 분노를 가지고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죠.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첫 번째로 하셨던 말씀은 이 말씀이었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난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평안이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평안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고 자신이 친히 살아나셨음을 증거하시지요. 그리고 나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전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은 내가 너희를 어딘가로 보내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엇인가를 위해서 너희를 파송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는 무엇을 향하여 보내신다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또 어떤 사명을 주며 제자들을 보내신다고 하시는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바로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말씀 속에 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너희가 용서하는 자로 나가야 된다. 내가 너희를 용서하는 자로 보내겠다라고 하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먼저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는 숨을 길게 내쉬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진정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용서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똑같이 고난을 받게 되고 결국은 죽음으로 몰려갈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것은 바로 용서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기독교는 용서의 종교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라는 것 참으로 신비한 어떤 것이라는 생각이 종종 듭니다. 용서는 어떤 것입니까? 용서는 인간의 어떤 작용일까요? 어떤 부분에 작동하는 그런 내용일까요? 짐승들에게는 과연 용서라고 하는 것이 있을까요? 참으로 신비로운 바로 그것, 이 용서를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명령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서로 용서할 것을 우리들에게 또한 권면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인 바로 누가복음 17장에서도 주님께서는 용서에 대한 말씀을 공생애 기간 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주님께서는 이 용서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7번이라도 똑같은 일로 와서 그에게 내가 회개한다라고 말하면 너희는 용서하라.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셨죠.
초대교회 교인들도 이 용서에 대한 말씀을 바울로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골로새서의 말씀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용서해야 되는 그 근거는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용서하여 주셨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감히 용서를 실행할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용서를 할 수 있을까요? 용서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행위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한 가지 힌트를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비결을 한 가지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사람들, 채찍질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저들을 용서해달라라고 그렇게 탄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말씀하셨는데 저들이 하고 있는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용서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안 되시면 첫 번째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잘 몰라서 그런 것이다. 잘 알지 못해서 그런 것이다. 이것이 어떤 일인지 잘 몰라서 일어난 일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우리는 용서의 길을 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용서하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용서하고 싶지만 용서가 잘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용서하는 것이냐라고 물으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용서하는 것입니까? 그 사람에게 가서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선언하는 것이 용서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용서이겠습니까? 이사야서를 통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데 그 죄를 도말하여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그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다 쌓아놓고 그것을 계속해서 보시면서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 우리가 죄를 회개하였을 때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워버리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용서를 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이라는 책을 쓴 알리스터 맥그래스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용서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용서란 내가 망가뜨린 정말 중요한 관계를 회복시켜 주는 것이다. 용서는 내가 망가뜨려 놓은 모든 것들, 특별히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인해 영영 망가뜨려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 주님께서 용서를 통하여 다시 회복시켜 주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모든 관계의 회복이 바로 용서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용서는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용서는 회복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특효약과 같은 그런 것입니다. 분위기가 바뀌게 되고 용서를 하게 되면 가능성이 생겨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위에서 가정생활을 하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정말 용서할 수 없다라고 생각될 때, 그래서 딱딱하게 모든 것이 굳어져 있고 더 이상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을 때, 어떤 사람이 용서를 하기 시작하라면 그 안에 조그마한 길이 열리고 가능성이 열리고 새로운 관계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용서는 바로 그와 같은 힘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2006년 평양노회에서 주기철 목사님 파면했던 것을 복권시키고 또 참회 예배를 드리는 특별한 예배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위원으로 함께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미 평양노회는 신사참배를 반대하는 주기철 목사님을 1939년에 그만 면직을 시켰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잘못된 것들을 평양노회가 다시 참회하고 또 주기철 목사님을 복권시키는 그런 특별한 행사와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때 강연으로 나오셨던 분이 계셨는데 장로회 신학대학교 역사학 교수였던 김인수 교수님이셨습니다. 그 김인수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 교단은 모두 한결같이 신사참배를 한 창피한 역사를 가진 교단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낯을 들 수가 없는 그런 부끄러운 교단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만든 교단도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그 교단이 도리어 정통성이 있는 교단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교단은 작은 교단이 되었고 한국 교회에서 큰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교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에게는 용서의 정신이 없었습니다. 신사참배를 한 사람들을 정죄하면서 결코 그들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주장했지요. 그리고 그들을 결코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런 면에서 순결은 유지했지만 용서가 없었기에 그들은 보다 큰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 교수님의 평가가 제 마음속에 깊이 들어왔습니다. 요즘에도 많은 사회적 운동들이 또 여러 방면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의라고 하는 표제가 있고요. 평화라고 하는 표제가 있습니다. 정의를 이루기 위하여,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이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 정의를 이루기 위한 그 방법이 분노이고 때로는 증오이고 때로는 나눔이고 때로는 분열일 때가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결코 정의에도 평화에도 도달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용서의 방식이 아니고는, 그 방법이 아니고는 우리는 진정한 정의와 평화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정의와 평화라고 하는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용서하는 삶의 방식을 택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오는 용서를 경험하고 또한 나 자신을 용서하며 동시에 가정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그리고 사회에서 서로를 용서하며 교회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사회에서 용서를 만드는 사람들로 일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나 자신을 용서하는 법부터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 자신과 좋은 관계를 갖지 못하고 서로 힘들게 살아갑니다. 내면에 있는 것과 나 자신과 나 사이에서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갈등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내 자신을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미 인정해 주시고 나를 이 모습 이대로 받아주셨는데 내 자신이, 내 실존이 나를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얼마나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부모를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또 자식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목회하던 중에 우리 청년들과 기도의 제목을 나눌 때 가장 많이 나왔던 제목이 이것이었습니다. 아버지와 관계를 좀 잘 맺고 싶습니다. 어머니와 관계를 좀 잘 맺고 싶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와의 관계로 힘들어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부모님들이 유학 비용도 대주시고 많은 보조도 해주시고 열심으로 그렇게 도와주고 계시는데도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뒤틀어지고 그리고 어머니와 딸과의 관계가 뒤틀어지는 모습들을 저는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부모를 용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식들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용서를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남편을 죽도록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죠. 아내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친지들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우들끼리 서로 미워하고 반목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미워하는 순간 관계는 깨어지고 회복될 길이 없습니다. 용서를 통해서만 관계가 세워지고 새로운 가능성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우리는 용서해야 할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에게 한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신앙인으로서 목사님께 와서 이야기라도 하고 이혼을 해야 되겠다 결정하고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싸늘했고 그리고 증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서로의 잘못들을 얼마든지 나열하고 증명할 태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목사님, 저희들 정말 이혼하지 않으려고 모든 것을 다 해보았습니다. 할 수 있는 것 다 해보았습니다. 모든 것 다 시도해보았지만 이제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이혼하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였답니다. 한 가지 아직 시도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용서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용서를 하고서도 해결이 되지 않으면 다시 저에게 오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대하실 때도 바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를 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기를 하셨지만 그들은 곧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만큼 큰 죄를 짓고 그만 그렇게 죄성 속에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을 통하여 다시 부르시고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특별하게 대우하셨지만 그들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가치 있는 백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광야로 그를 이끄시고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내셨지만 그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계명을 주시고 또 그들을 가르쳐 주시고 또 이끄셨지만 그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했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하여 하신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을 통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함으로 무조건적인 용서를 베풀어 주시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풀리지 않았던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용서하시는 그 사죄의 은총을 통하여 마침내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가 풀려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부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활주일에 기쁨의 50일을 지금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부활에 우리가 참여한다. 부활의 능력에 우리가 참여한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여러분, 부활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로 대답할 수 있겠지만 용서와 관련하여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나의 모든 옛 자아를 못 박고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인데, 그 새로운 사람이 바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용서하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 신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용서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용서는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용서에는 무엇인가 살려내는 힘이 있습니다. 분노와 살인은 죽음으로 우리를 몰고 갑니다. 그러나 용서는 우리를 살립니다. 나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고 그리고 관계를 만들어내고 가정을 살려냅니다. 예수께서 용서하심으로 베드로를 다시 불러내셨고 제자들을 다시 불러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가셔서 내가 너희를 용서하노라 라는 말씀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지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그 말씀으로 그를 다시 받아주셨고 내 양을 먹이라라는 그 말씀으로 베드로를 다시 원위치로 세워주셨습니다. 용서가 있을 때 그 안에 평강이 찾아오게 됩니다. 용서의 결과는 평강, 평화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늘 그 옆에 이 말씀을 함께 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용서의 그 자리에 평강이 있습니다. 골로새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평화가 있는 것입니다. 용서의 자리에 평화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저도 용서하고 싶습니다. 정말 용서하고 싶었는데 정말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아마 깊이 한탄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요한복음으로 돌아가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도 아셨습니다. 제자들이 성령을 받지 않고는 진정 용서하는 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긴 숨을 내쉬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을 우리가 기다리는 이유는 바로 용서하는 능력을 주님으로부터 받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지금 부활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절기의 마지막에 성령 강림주일이 오게 됩니다. 그 성령 강림주일을 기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용서의 삶, 용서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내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바로 그 성령을 우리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노와 성냄 증오는 결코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고 평화로 이끌지 못합니다. 용서를 통하여 평강의 길이 열립니다. 용서를 통하여 생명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